부산 모든 지역에 대한 부동산 규제가 해제됩니다. 양도세와 종부세 부담이 줄어들고 주택담보대출 전매 제한도 완화됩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부산 모든 지역이 부동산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됩니다. 부산은 이른바 해수동, 해운대구와 수영구, 동래구 등 다섯 개 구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지정된 데 이어 한 달 만에 중구와 기장군을 제외한 모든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여 당시 큰 충격을 줬습니다. 약 이십 개월 만에 해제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서부산권을 중심으로 해수동을 제외한 일부 지역만 해제될 것으로 예상했지만 이번 전면 해제는 뜻밖이라는 반응입니다. 국토부는 부동산 시장이 다시 가열될 가능성이 크지 않고 부분 해제로 거둘 실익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부산의 경우 지난 사월부터 삼 개월간의 주택 매매 건수는 만 칠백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이만 천여 건과 비교하면 오십 퍼센트가량이 감소했습니다. 분양권 전매거래 역시 지난해 천오백여 건이던 것이 올해는 사백여 건에 불과해 칠십삼 퍼센트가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규제가 풀리면 주택담보대출은 일 주택자의 경우 주택 가격과 관계없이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해집니다. 또 양도세는 거주하지 않고 이 년만 보유해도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취득세와 보유세도 완화됩니다. 이번 조치로 부산 지역 부동산 거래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지만 경기 회복은 당분간 어려워 보입니다.
지금보다도 이제 금리가 이제 더 낮아질 필요성이 있고, 이에 따라서 이제 또 대출도 이제 어느 정도는 완화가 되어줘야지만 어 전체적으로 이제 주택 시장은 살아날 것 같습니다.
부동산 조정 대상 지역 해제는 오는 이십육 일 월요일 영 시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